안녕하세요. 언제나 예수님처럼입니다. 이제 바야흐로 따뜻해지는 계절이네요. 움츠렸던 가슴을 펴시고 주님과 함께 힘차게 기지개를 펴는 좋은 봄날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흔들리는 그리스도인을 위해서라는 제목의 두 번째 영상인데요. 세상에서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위치라는 말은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사람이나 사물이 있는 어떤 장소를 말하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람의 신분이나 지위나 어떤 역할을 말해요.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대한민국 서울 종로에 있다라든가, 나는 회사에서 과장이다, 나는 국회의원이다, 나는 학생이다 등등이 있겠죠. 내가 어디 있는지, 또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신분인지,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고 세상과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등등은 사람들의 위치를 말하는데요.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위치는요, 그물망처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서로에게 영향을 줘요. 더 중요한 사실은요, 사람의 위치가 사람의 모든 것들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생각이나 생활 스타일, 활동하는 반경이나 영역, 만나는 사람들, 하는 일들, 그리고 미래에 펼쳐지는 모든 것들까지도 거의 다 결정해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요, 자신의 위치에 아주 민감해요. 내가 사는 곳이 부자 동네하고 가까워졌는지, 내 위치가 신분 상승의 길 앞에 서 있는지, 내 서 있는 자리는 견고한지, 내 앞날은 확고한지 등등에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 그래서 지금 내 위치가 어디쯤인지를 습관처럼 늘 반복적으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매일매일 확인을 하죠. 그런데요, 이 중요한 위치 확인이라는 게요, 대부분 사람들에게 별로 유쾌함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확인을 하면 할수록 비교가 되고, 그러면 속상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속상하니까 푸념하게 되고, 또 그러다 보면 자기를 탓하고, 가족을 탓하다가 남 탓하게 되고, 결국 저 운명 어디쯤인가에서 깊은 좌절과 함께 허우적거리게 돼요. 그리고 그럭저럭 살다가 생을 마감해요. 이런 일들을 반복하는 게 싫지만 이것이 사람들에게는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왜 이러는지도 모르면서 사는 게 뭐 다 이런 거겠지 하면서 그냥 떠밀려가요.
우리 일상이 참으로 복잡하고 난해한데요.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또 한 구절을 더 볼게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인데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성경은요, 사람들이 자기 뜻과는 상관없이 정해진 위치에서 사는 이유, 마음에 안 드는 운명으로 사는 이유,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려고 애를 씀에도 별 진전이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바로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요즘 봄꽃도 피고 또 이곳을 거니는 사람들 보면요, 꽃하고 잘 어울려져서 그런지 몰라도 참으로 활기차고 멋져 보여요. 그런데 이런 모습조차도 사실은 빛 좋은 개살구예요. 겉보기와는 달리 죄에 삼켜져 버린 사람의 형편은요, 아주 달라요. 얼핏 보면 자유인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죄의 종이고요. 그 있는 위치가 죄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로 완전히 오염되어 있어요. 죄의 돌덩이가 누르고 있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거나 뭘 해도요, 뭔지 모르지만 잘 안 되고 그래요. 그리고 늘어나는 건요, 부족함, 패배감, 상실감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피할 수 없는 현실들은요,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어요. 아쉬워하게 하고 갈등하게 만들고요, 비교하게 해요. 그리고는 허전함과 부족함 가운데서 서로 경쟁하게 만들고요. 그러다가 잘 안 되면 빼앗아서 채우자 하면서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도 마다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속에서 그럭저럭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요즘 말로 하면 노답이라고 하죠. 답이 없다는 얘기예요. 솔직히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받아들이기 싫지만 현실이 그래요. 정말 사람의 인생은 답이 없어요. 원래 사람은요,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을 때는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서 살았어요. 이곳은 모든 것이 완벽했는데 여기에서 사람은요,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배했어요. 하지만 죄가 사람의 운명, 곧 사람의 위치를 바꿔놓은 거예요. 만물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렸어요. 그리고는 죄 아래 묶여버렸어요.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 살고 물의 영향을 받듯이 사람도 죄 아래서 죄에 이끌려 사는 자가 되어버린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당당하고 영광된 모습은 사라졌고요. 이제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어버렸어요. 이것이 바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위치예요. 정리하면요, 원래 사람의 위치는요, 먼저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다음이 사람, 그리고 그 다음이 모든 만물이었어요. 하지만 죄를 짓고 난 후 사람의 위치는요, 먼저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다음이 마귀, 그리고 그 다음이 사람과 모든 만물이 되어버렸어요. 형편없고 답이 없는 위치에 있지만 사람의 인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서 두 가지의 일을 하셨어요. 하나는요, 마귀의 일을 멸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에요. 성경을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그리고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요, 자신의 죽음과 부활로요, 이 두 가지 일을 완벽하게 이루셨어요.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요, 사람의 죄를 없앴고요, 또 다시 사심으로요, 마귀는 심판받고 그 권세가 다 깨져버렸어요. 마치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과 일본이 망하니까 그 아래 있었던 나라들이 다 회복된 것처럼요, 마귀가 박살이 나니까 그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이 다 자유를 얻었어요. 그리고 이참에 하나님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위치를 모든 만물 위에 두셨어요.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또 히브리서 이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서 모든 만물의 위치가 다시 조정이 되었어요. 먼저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다음은 예수님, 그 다음은 사람과 마귀를 포함한 모든 만물이에요. 이제 세상에서 사람은요, 마귀의 종이 아닌 완전한 자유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위치를 선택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마귀 아래 있는 것이 운명이라고 속고 살 것인지, 아니면 창조되었을 때와 같이 그 위치를 회복할 것인지. 성경은요, 이 모든 것이 믿음에 달렸다고 얘기해요. 다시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를 믿는 자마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라고 얘기하고 있죠. 예수를 믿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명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젠 예수님 이후로 사람은요, 죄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그의 위치, 그의 운명, 그의 미래 등등 모든 것들이 다 결정이 돼요. 이런 이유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죄에서 벗어난 자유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요, 믿지 않는 이유 때문에 그 위치가 만물과 동등하고 여전히 마귀 아래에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것을 선택한 거죠. 온갖 비참함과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이를 거부한 거예요. 그리고는 여전히 세상 아래에 머물러 있어요. 그곳에서 마귀에게 속고 조롱당하고 만물에게 밟히며 사는 것을 숙명으로 여겨요. 이것이 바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세상에서의 위치이고 삶이에요. 그에 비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위치는요, 바로 예수님 위치예요. 이들은 자유인으로서 예수 믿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그 위치가 예수님 위치로 상승했어요. 더 이상 만물과 동등하지 않고 마귀 아래 있지 않아요. 이렇게 위치가 조정이 된 거죠. 먼저는 하나님이시고요. 그 다음은 예수님과 그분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고요. 그 다음이 모든 만물이에요. 여기에는 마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어요. 성경, 그래서 성경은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의 위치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사 장 사 절을 보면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겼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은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마귀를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위치가 명확하죠? 바로 세상을 이기는 위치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을 이기고 만물을 밟고 서 있듯이 우리도 그분과 함께 당당히 서서요, 세상을 이긴 자로서 만물을 밟고 서 있다는 거예요. 더불어 성경은요, 한 가지를 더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인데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종합해 보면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위치는요, 예수님과 함께이죠. 세상을 이기고 만물 위에 있어요. 그리고 그 위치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예수님과 함께 영광도 받고요, 예수님과 함께 세상에서 고난도 받아요. 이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예수님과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자들이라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만물을 밟고 서서 그분과 함께 세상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위치에 있어요. 신앙생활은요, 이것이 잘 정립이 되고 확고하게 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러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돼요. 어떤 역경과 고난이 오고 그 어떤 장애물이 앞을 막아서도요, 우리는 그 앞에 담대해져요. 더 이상 세상 만물에 눌리지 않고요, 마귀에게 휘둘리지도 않아요. 오히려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기며 다스려요. 이게 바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위치이고 삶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가 세상에 당당히 서 있기를 원하시고요, 이런 모습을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매일 세상에 우뚝 서는 여러분의 모습을 생각하니까 마치 만개한 꽃과 같이 기쁘네요. 이 기쁨을 가지고 저도 여러분을 신앙생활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지금까지 언제나 예수님처럼이었습니다. 샬롬.